이제 여기가 이제 비닐을 새로 깔았는데, 여기가 사무동입니다. 사무동. 2층으로 올린 사무동인데, 사무동에 이제 콘크리트를 붓고 있습니다. 오늘 작업이 마무리돼 가지고 이제 펌프카도 세척이 끝났고 이제 철수 준비합니다. 철수 준비. 지금 오전에 작업이 끝났고 내일까지 이제 콘크리트가 굳으면 그 위에서 다 작업을 할 겁니다. 여기 이제 사무동이고 저 뒤에 있는 창고동까지 진행을 할 겁니다. 모든 장비가 철수했습니다. 이제 시멘트가 잘 굳어서 내일 작업을 또 진행하게 되면 또 바쁜 일정이 착착 진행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비 소식이 없어요. 그리고 내일 잠깐 뭐 한 5mm 정도 온다고 하는데 국지성 호우가 요즘 많아서 진짜 그 정도만 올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일은 작업이 가능할 정도만 내릴 것 같은 느낌이라서 무리 없이 작업이 진행될 것 같아요. 서서히 이제 공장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합니다. 자, 오늘 저도 이제 12시입니다. 이제 회사 복귀해서 직원들하고 식사하고 오후 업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 또 방문해서 업데이트 되는 소식 또 남겨드릴게요. 철수하시는 거예요? 아까 왔다가 비 오는데 일하시길래 <laughs> 음료수 좀 사왔는데.
네, 뭐 사람들이 좀 많이 와가지고 노래 좀 많이.
아, 그래. 이거 드이소.
아, 예.
사장님! 사장님! 아, 비 오는데 작업을 하셨네. 오전하고 철수한다더만은.
아, 철수 다 했어요.
<laughs>
철수 다 하고 원자 바꿔가지고.
이거 음료수 아까 왔다가 비 오는데 고생하신 것 같아갖고.
아이고, 아이고, 별 말씀요. 아이고, 말씀 드리고.
<laughs>
아니, 뭐 공기가 저거 해가지고, 그리 안 할 수도 없고, 자재는 왔고, 해.
그러니까.
그래가 내려가 또 지게차가 뭐 빠져가 못 들어가 가지고 해.
<laughs> 아, 예.
그래 또 밖에 대놨다 또 크레인 와가 크레인 또 들라쁘고 막 저 아침에 똥 고생은 뭐 고생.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해야 되는데.
안 봐도 비디오다.
여기 와가지고 보니까 오늘 자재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재가 많이 들어왔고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공사 기간을 단축해야 되니까 철근 사장님께서는 이게 또 작업을 하시네요. 비 맞고. 아유, 미안해 가지고 뭐 오늘 뭐 마실 것도 좀 사오고 좀 그랬습니다. 왔다가 다시 나갔다가 들어왔어요. 뭐 지게차 가지고 뭐 부자재를 넣는데 막 지게차도 빠지고 고생을 좀 하셨다고 하네요. 이제 이건 이제 스티로폼, 아마 이게 이제 단열, 이 밑에는 지금 비닐을 깔아서 방습용으로 지금 비닐을 깔고 이제 버림을 쳤잖아요. 이제 그 밑에 이제 스티로폼 단열을 위해서 이제 넣어야 될 스티로폼 자재가 지금 들어와 있네요. 이제 스티로폼을 쭉 깐 다음에 철근으로 쭉 작업을 하고 나서 그 위에 이제 콘크리트를 다 부을 겁니다. 지금 철근 사장님께서 오늘 비가 오는 중에도 지금 작업을 진행하신 거예요. 요렇게 지금 철근을 용접을 해가지고 철근을 계속 묶어서 골조를 만들어 가는 거죠. 요거는 이제 며칠 동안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여기 보시면 스티로폼이 밑에 깔려 있죠. 밑에 스티로폼이 깔려 있고 벽돌로 철근을 올려서 골조를 만들고, 그러면 그 사이는 전부 다 이제 시멘트로 콘크리트로 채워질 겁니다. 이렇게 이제 골조를 쭉 만들어서 토목공사 마무리 작업을 위해서 며칠 동안 바쁠 거예요. 거푸짐도 이제 하나씩 세우기 시작하고, 이 위에 지금 토사가 있는 곳부터 해가지고 쭉 다 철근을 올린 다음에 전부 다 콘크리트로 다시 덮을 거예요. 옹벽 위까지 다 덮을 겁니다. 어제 버림 작업했는 건 하루 만에 다 말랐네요. 다 말라서 그 위에서 작업을 할 수 있게 그나마 잘 되어 있습니다. 공장 뒤쪽으로 오니까 일부 작업이 여기도 진행이 되어 있어요. 지금 보니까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관을 묻어야 되는 이제 공장 외곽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지만, 여기도 지금 스티로폼 단열재를 쭉 깔았죠. 깔았는데 지금 파란색으로 해놓은 곳이 아마 무슨 관이 지나가는 곳 같아요. 그래서 아직 저쪽은 하지 않았고 쭉 단열 위해서 스티로폼을 쭉 깔아놨습니다. 자, 주말에 한번 또 나와 봤습니다. 또 내일 일요일인데 상당히 바쁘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 투입이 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내일도 한번 방문해서 업데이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0월 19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인데 어제 지난 영상에서 촬영드렸듯이 오늘 크레인하고 목수분들하고 철근조가 이제 토목공사 마지막 골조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많이 나오셔서 지금 고생하고 계십니다. 크레인이 크게 와가지고 이제 자재를 벌써 지금 한참 이제 골조 작업이 이제 진행이 됐네요. 지금 보니까 여기 이제 골조를 하고 거푸집을 지금 세워놨습니다. 거푸집을 세워놨고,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이 철골 위로 이제 콘크리트가 들어가겠죠. 스티로폼 깔려 있고, 이제 옆에는 좀 골을 좀 파놓은 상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일 월요일인데 월요일 날 오면 거의 작업이 마무리되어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속도로 봐서는. 지금 창고 지역은 이제 거의 다 끝났고, 이제 공장동 쪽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인부가 한 16명 정도 들어와 있네요. 지금 카운팅을 해보면 한 16명이 들어와서 작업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사무동은 막상 지어놓고 보니까 좀 작아요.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사무동이 조금 작아요. <laughs> 그래서 자꾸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뭐 이미 그렇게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겠죠. 지금 일정이 오늘까지 하고 내일 정도까지 이제 거의 다 완료를 하면 한 화요일쯤에는 뭐 전기하고 기타 설비 이제 인력들이 들어와서 여기에 이제 작업을 또 할 거고, 앙카가 들어오면 아마 목요일, 금요일 정도 되면 이제 콘크리트를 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안에는 토목 작업이 완료가 되는 걸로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철근하고 막 작업이 막 이루어지니까 진짜 공사가 시작이 되고 있다는 느낌이 확 옵니다. 뭔가 자재들도 많이 들어가고 인부들도 많이 들어가고 뭔가 속도가 확 붙는 느낌이 납니다. 오늘은 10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철근하고 목공 작업을 시작을 해서 토목 작업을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도 어제와 비슷한 인력들이 들어와 있어요. 한 15명 이상이 들어와서 이제 마지막 콘크리트를 붓기 위해서 사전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철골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사무동인데 어제 봤던 스티로폼 단열재를 다 깔고 콘크리트를 쌓아 올리기 위해서 철근을 체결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 토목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철사로 이걸 서로서로 엮게 되는데 체결을 잘 했느냐, 이게 가장 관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역시 막상 도면 그 모니터 화면에서만 볼 때하고 현장이 좀 다른 느낌이 들어요. 이제 모니터에서는 정확한 치수를 감으로 안 오는데 현장에 와 보니까 또 감으로 쭉 보면 공간들이 좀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문을 조금 최소한으로 지금 냈었는데 차량이 진입해서 작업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 되는 것 같아서 일부 구역에 문을 조금 행거 도어라고 하죠. 이렇게 밀었다 열었다 하는 그런 도어를 좀 추가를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확실히 또 현물이 올라오니까 다른 생각이 또 나게 되네요. 공차가 얼마인지 몰라가지고 치수가 원래 허용 공차가 그럼 저 10좀 넘는데
번대는 오전에서 10전. 어디요?
저쪽 끝에 화장실 근처에.
아, 저 하영문 되게.
오전 10점이 요거는 맞는데
알았어. 무슨 말 알겠어.
지금 여기에서 보면 저쪽이 좀 떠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조금 변경 요청을 했습니다. 거푸집하고 이제 철근하고 사이에 이제 간격이 있는데 간격이 5에서 10cm가 이제 공차라고 합니다. 근데 저쪽 위에가 10cm 이상이 나는 것 같아 갖고 조금 제가 지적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당겨야 됩니다. 아까 지적했던 그 부분이 이제 수정이 됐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공차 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제 들어와 있던 부분이 이제 밑에 이제 받쳐놓은 벽돌이 있는데 하나가 이제 무너졌다 그래요. 그래서 다시 세워서 이제 치수를 맞췄습니다. 오늘 이제 토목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으니까 좀 감리하시는 분이 또 방문을 하셔가지고 열심히 다툼을 벌이고 계십니다. <laughs> 이건 왜 이렇게 했냐, 이건 좀 더 해라, 뭐 이런 이야기를 또 하고 계십니다. 일단 오늘 업무는 저도 여기서 오늘 확인할 건 다 했고 대충 중요한 거는 다 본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할 거 다 했으니까 이제 사무실 가서 오후 일정을 보낼게요. 또 우리 회장님이 점심 드시러 오신다 그래갖고 점심은 회장님하고 <laughs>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때론 느리더라도 괜찮아, 나가면 돼.
감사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내가 여기 있어. 오늘의 도전이 내일의 빛이 되어 어제의 작은 실수가 오늘의 나를 있게 했지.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진 나, 우리는 끝없이 올라가. 우린 매일 조금씩 더 나아져. 어제의 나와 인사하고 차근차근 나아가는 거야. 오늘의 나를 더 사랑해. 우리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아. 하루하루 꿈이 다가오고 있어.